한수 배우겠습니다. 어우, 뭐야. 자, 일단 궁을 틀었을, 어? 뭐 어떻게 두는 거였더라? 야, 이거 옛날에 스톡피쉬가 두던 대로 두시네요. 자, 일단 궁 내리고, 네, 차가 올라가서 이 자리 가서 이제 독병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데, 한번 귀마가 나가긴 나가야 되나? 이 자리에 오겠다는 뜻 같은데. 간다. 간다. 자, 일단은 바로 가겠습니다. 뭐 이거 안 먹으면 되니까. 네, 잡고 여기를 아마 때릴 거예요. 일단 장군 치고 또다시 장군 치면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죠. 그러면 또 일로 왔다가, 네, 그러면 여기다 장군을 한번 일단은 쳐야겠네요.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는 어디로 두는 게 좋을까? 자, 일단 살을 이렇게 닫겠습니다. 야, 되게 이상하게 잘 두신다. 공략이 쉽지가 않은데요? 그럼 뭐 일단 차를 이렇게 걸고 뭐 포를 넘겨서 장군을 치던지 아마 할 것 같아요. 아니면 마벽을 막는다거나. 이쪽에 있는 기물들은 그냥 뭐 줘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두겠습니다. 자, 일단 차 걸린 거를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뭐야? 자, 일단 궁을 혹은 차를 위협을 할게요. 이 궁이 여기 틀려져 있으니까, 아, 그러면 씌웠을 때 여기 자리 하나밖에 없잖아. 그러면 때린다, 먹는다, 때린다, 먹는다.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다시 포가 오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와서 상대분이 이제 궁성 안에 저게 안 돼 있으니까 안궁이 상대는 뭐 대차 정도를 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? 차는 어떻게 하고? 네, 무지개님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차가 갈 데가 잘 안 보이는데, 아, 공부하다가 너무 지루해갖고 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끌고 오신 건 잘 두셨는데 여기서 한번 정신줄을 놓으셔갖고 차가 죽으면서 뭔가 좀 많이 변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도 그냥 이렇게 둘라고 그랬는데 차가 이걸 잡네? 그러면 차가 이걸 먼저 잡고 차를 먼저 잡아야겠네요. 포가 이제 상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여기다 장군을 치고가 좋을까? 아니면 때리는 게 나을까? 아니면 면상을 두는 게 나을까? 일단 뭐 기물 이득은 많이 봤으니까 일단 이거 잡는 게 우선이겠네요. 포가 걸리게 하기 위해서. 네. 잡으면 일단 여기 상이 또 걸려있는 상황이고 포다리는 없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. 나중에 저는 이제 면상 놓으면 또 이쪽 노릴 수 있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네, 엔지니어님 어서 오세요. 자, 저는 일단 면상을 한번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나가서 말을 한번 걸어보죠. 그러면 일단은 마가 어디로든 일단 도망가야 돼요. 근데 마가 피하면 저도 이 마가 움직이면서 장군을 부를 수 있다. 그런 수가 나오겠네요. 일단 뭐 좀, 어? 이게 뭐야? 장군 치면 궁으로 잡는다. 아, 이거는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일단 궁으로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 궁이, 말을 잡은 궁이 가운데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. 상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앞장을 치겠다고 이렇게 오겠습니다. 그러면 뭐 마가 진출을 해서 포다를 놔둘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 살을 올려갖고 앞장을 좀 막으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결론적으로 여기 상이 지금 걸려 있는 거니까 이 상은 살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말을 달라고 오겠습니다. 자, 앞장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마가 피하면은 앞장에 외통이 나와서 마가 또 피할 수도 없어요. 일단 장군으로 버틸 거고, 이렇게 왔을 때 이제 말을 지킬 게 또 없습니다. 앞장을 치면 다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. 음? 요거는 이제 말을 잡으면서 장군 치는 것보다 그냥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또 기마로, 아, 이제 원악마로 좀 전향을 해볼까? 한 수 배우겠습니다. 약간 양기마는 이 특이 포진이기 때문에, 아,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그 양기마 두시는 분들끼리는 약간 끈끈한 거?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소수의 약간 그 특이 포진 두시는 분들이 있어서, 그래서 그 1위에라고 그 양기마만 두시는 분들도 있고. 야. 자, 여기 나갔을 때 어제 이걸 오물이면 어제 제가 둔 거거든요. 어제 진대국. 요렇게 두면은, 아, 요렇게 때리고 두는 것도 제가 원직이한테 한번 졌거든요. 이렇게 한번 둬보겠습니다. 이러면 이제 궁을 트는 거랑 뭐 요거 올리는 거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? 네, 담담님 어서 오세요. 사 올리는 거, 아, 궁 트는 거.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. 차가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하고 뒷상이 이렇게 진출하는 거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이제 고전 공격법으로 한번 이렇게 둬볼게요. 이렇게 두면은 이제 상이 나왔을 때 차가 이 자리로 가야 됩니다. 여기 산길이니까. 근데 이거 나온 거는 이거 병을 옆으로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이쪽 병이 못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. 그랬을 때 일단 차가, 이러면 차가 좋은데? 아닌가? 이랬을 때 이제 여기를 하나 더 잡긴 잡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이 변화에 대해서 대회 전에 연구를 조금 했었는데, 한에서 역습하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수가 하나 있거든요. 어? 이 뭐야? 그거 보여드릴까요? 이따가 복귀하면서. 자, 이거는 이제 상이 나오겠다는 뜻이죠? 근데 이렇게 두면 이건 마가 나와야겠지? <coughs> 야, 근데 이거 좀 제가 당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? 아, 근데 그건 진짜 비싼 거라 제가 그 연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 거라 이걸 복귀하면서 알려드려야 되나? 이거 대국에서 한번 써먹어야 되는데, 그건 대국에서 써먹고 그때 알려드릴게요. 신수를 제가 하나 발견한 게 있어서, 이 실전수의 발견이라는 예전에 그 브레인TV 그 강좌 프로그램이 있었는데, 거기에 나왔던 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, 뭐 그런 게 있습니다. 한에서 역습할 수 있는 수. 아니, 저도 이제 <laughs> 유튜브에서 써먹어야 되니까 <laughs> 그거 보시면 와 할 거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하나 잡았어.
와, 이것도 어렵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이쪽을 공략을 할게요. 이게 맞는 것 같아. <coughs> 네, 뭐 이거는 그냥 주고 둘게요. 아, 양기마는 제가 쳐다도 안 보고 있어서 <laughs> 아, 그 아마 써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양기마 두시는 사범님하고 대국을 한다 그러면 스톡으로 좀 연구를 하겠죠? 근데 둘 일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자, 여기 지금 포가 아마 뒤로 넘고 빨리 막아 나와서 이 포가 여기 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? 그러면 잠깐만. 한이 병 쓰면 이제 이쪽 가서 장군 치고 이쪽 가서 대처하면 돼서 이렇게 뒀을 때 근데 포가 넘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마가 뜰 수 있는 여건을 만들면 안 돼. 먹고 포가 넘을 때, 아, 이리로 가면 되는구나. 포가 넘어도 어차피 이제 죽네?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요것도 그냥 마가 이렇게 나와서 상을 걸게요. 양거리. 이 차 지금 못 나오고 가만히 주차돼 있죠? 이제 오른쪽에서 싸우는데 이런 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아까 이 기물 하나 죽이면서 마가 이 다리 놔두고 포가 귀포 오는 수, 이런 수들. 자, 이러면 이게 또 선수입니다. 네, 한 20, 저도 이렇게 한이 이렇게 두는 거를 공략할 때 벌써 상 때리고 이렇게 두는 거를 2010년에서 12년까지 이렇게 많이 뒀었거든요. 이거 뭐야? 이건 장군 치고. 그때도 이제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답이 안 나오긴 했었어요. 자, 잡고. 외통이었어요? 아, 그럼 놓쳤네? 안으로 들어가면 끝이라고 생각해서, 이거 차가 걸린 걸 조심해야 되죠. 일단 장군 치고. 네, 요렇게 해서 여기 끝에 가면 외통이니까 상이 일단 움직여야죠. 아니면 포가 이렇게 넘을 수도 있어요. 아, 맞네, 맞네. 아, 생각을 좀만 더 하고 멈추고 생각을 했어야 돼. 그냥 눈에 보인다고 장군부터 치고 말하면 안 됩니다. 역시 강사범님. <laughs> 자, 지금은 뭐 두 개를 걸겠습니다. 요 마 같은 경우는, 아, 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런 대로 넘겨도 되니까요. 어쨌든 제가 이제 계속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이건 뭐 자꾸 이거 마가 못 나오는 구조일 것 같은데? 한 번만 참자. <coughs> 아, 아끼똥인가? 아끼똥인가 봐요? 아, 아끼똥이네? 잠깐만. 이것도 그냥, 아, 올리면 내가 먹었으면 되는구나. 자, 계속 좀 몰아붙이겠습니다. 아까 이제 외통이 어떤 부분에서 외통이 있었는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뭐 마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이 마가 이렇게 나와서 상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. 아, 아이고, 이거 뭐 또 올리나? <coughs> 이건 뭐야? 일단 마가 잡아주니까 이렇게 일단 지켜줄게요. 음? 이거 포가 이제 장군 치면 되거든요? 다시 올라와야 돼요. 여기서 뭐 살을 올린다거나 그러면 외통이죠. 네, 요것도 요런 외통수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. 뭐 근데 여러분들은 한테는 잘 안 나올 수도 있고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양수겸장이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양수겸장으로 외통을 좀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케이스들을 좀 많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아까 외통수, 제가 놓친 외통수 부분을 좀 얘기해드리자면, 형기 어서와. 자, 이렇게 두고, 이 상황에서 장군을 치는 게 아니고, 이렇게 장군을 치면 양수겸장이니까, 이게 마장도 받아야 되고, 포장도 받아야 되니까, 이제 공을 이렇게 틀 때, 이쪽으로 장군 치면 이제 외통이 나오는 상황이 됩니다. 아, 이렇게 끝냈어야지 딱 쇼츠각인데, 아쉽네요. 자, 좋습니다.